자, 안녕하세요. 데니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다리가 보이죠? 일단은 이렇게 투명 블럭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사다리로 활용을 하는데 일단 사다리가 안 보입니다. 네, 그, 그러니까 음, 일단 투명 블럭은 맞아요. 여기 사다리 때문에 투명 블럭인 거지. 네, 지금 바로 만들어 가보도록 하죠. 그럼 좀 빼야겠다. 시야를 가려. 슈. 방금 쓰러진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요. 뭐야 저거. 나 계속 이쪽만 바라. 번. 점프가 느려진답니다. 네, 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준비물은 다이아블럭이 왜 이렇게 많아? 음흠, 일단은 준비물은 사다리 한 개. 어허. 어, 아무 상자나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실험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스켈레톤 해볼까? 으흠. 일단 뒤에서 이렇게 상자를 꺼내주시고요. 음, 그래도 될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 아무 블럭, 아무 블럭. 자, 이거는 자, 이렇게 일단 만들어주신 다음에 아무 블럭을 이쪽에 놔줍니다. 그리고 상자에서 온클릭을 하신 다음에 딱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끝입니다. 이제 부숴볼까요? 투명 블럭을? 부쉈습니다. 자, 이건 바로 사다리입니다. 제가 어떻게 발명했냐? 어, 어떤 사촌 동생이랑 하다가 사다리 올라가는 집을 만들었거든요. 사다리 필요 없어서 그냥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거 만들려고 하다가 이쪽에 설치해버렸어요. 이쪽에 딱 설치하니까, 아, 이쪽에 설치하려고 했는데 모르고 이쪽에 설치했어요. 이쪽에 이렇게 웅크리기하고. 근데 어? 근데 사다리 한 개 사라졌는데 하면서 사촌 동생이 그렇게 말했죠. 근데 올라가니까 이쪽에 투명 블럭이 있었죠.
일단은 비밀 통로를 만드는 방법을 대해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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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음흠, 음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 안 들어가, 절대 안 들어가집니다. 아, 이게 그냥 이 자체 사다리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사다리가 아니라 아예 한 공간을 가지고 있, 있다는 사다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게 포인트는 어, 나 왜 안 들어가지지? 기분 탓인가 하는데 나는 몰래 이렇게 부숴서 안에 들어간 다음에 다시 웅크리기 하고 설, 설치한 다음에 다시 빠져나가면 되는 거죠. 설치 안 되는 건 아니겠죠? 설치 안 되는. 가서 자, 이쪽으로 이쪽 내려가가지고 딱 뜨뜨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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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되는 거 맞니? 응. 그래, 내가 못 나가지. 야, 그래, 아, 맞다. 이걸 부수면 되지. 메롱메롱 신기하 와보라 막 이렇게 하면, 음, 나 못 나가고 있어. 어, 부숴야겠어. 나 나가면서 음, 어, 약간 야생에서 좀 쓸모가 있는 친구에게 놀림. 그러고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있고 옆에 블록을 설치하면 이게 깨집니다. 자, 계속 이제 블록을 설치하고 계속 따따따 해주시면 그냥 괜찮은데, 이게 음, 관찰처리처럼 약간 그런 기능 음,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 이렇게 설치했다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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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아, 죄송합니다. 음. 오, 오늘의 강좌는 여기까지인데 어떻게 할까요? 음. 네, 그렇습니다. 설치하면 어느 방향으로도 가능하다는. 죄송합니다. 자, 함정 상자 해보겠습니다. 함정 상자는 과연 될지 안 될지. 오, 됩니다, 됩니다. 만약에 옆지에서 이제 딱 설치한 다음에 이거 설치가 돼 있죠? 옆지에서 이거 부수면 자, 이렇게 아이템이 된다는 거. 아, 그리고 아이템은 일 분 후에 사라집니다. 네, 야생에서 그 점 주의해 주시고요. 죽이면 자, 엔더 상자 될지. 음. 아, 깜짝이야. 갑자기 밝아져서. 됐나요? 아, 네, 됐습니다. 와.
뭐야? 나 이때까지 상자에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자, 일단은 자, 설크 상자 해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상자를 웅크리게 한 다음에 딱 눌러. 이거 된 것 같은데? 와, 됐네. 와, 대박. 와, 진짜 대박. 약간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인가? 해주시고 이렇게 딱 설치해 주신 다음에 딱 해주시고 바뀌었잖아! 딱 해주신 다음에 저기도 아직 부숴야 되는데. 자, 일단 잠시만. 아, 잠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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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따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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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웅크리기 누르고. 너무 느린데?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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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핫. 오, 신기해. 오, 신기해. 오. 따 부수면 두 개 부수시고 따핫 따핫 다 부서졌습니다. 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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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이러면 설치가 안 된다는 거. 네. 어, 왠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어, 안 열리네? 하다. 또, 어, 성격 상자 안 들리구나. 원래 이렇게 돼 있어. 제 뭔가 수장해? 무서워. 아, 소름 돋아. 나 엔드 상자 왜 이러, 왜 이렇지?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끝. 예. 다시 한번. 아, 두 개 겹쳐서 안 돼. 와, 대박. 와, 쩐다. 야, 쩐다. 오, 잠깐만. 오. 약간 의심을 안 받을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설치되겠지? 설치되겠지? 설치. 안 되네? 아이짜, 하이. 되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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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니? 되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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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되는데 뭔 소리?
뭐야, 잠깐만. 어! 와, 다시 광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올라가 주신 다음에 이제 벽에 딱 붙으신 다음에 블럭이 계속 하시면, 아, 헤이, 블럭이 사라집니다. 저 옆에도 될까요? 아, 앞에만 되네요. 와우, 대박. 어, 충격이 부족해요. 충격이 부족해요. 음, 충격이 부족해요. 됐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 맞. 자, 오늘은 이렇게 음, 투명 사다리랑 어, 갑자기 사라지는 갑자기 사라지는 뭐 빠삐비보 빠비보하를 만들어 봤는데요. 뽀빠비보 빠바비 뽀빠비바바 뽀빠리비보바보 빠바비보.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 어, 설치하면 갑자기 사라지는 그런 어허 음, 블럭을 어허 음, 해, 아, 해봤고요. 네. 그냥 설치됩니다. 꼭 가까이 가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화면 된 거지 따. 아우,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후, 자, 오늘 이렇게 음, 모드없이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건 솔직히 구독 구독 눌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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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자, 그러면 재미있게 보셨다면 진짜로 진짜로 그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그, 그럼 안녕. 어, 그럼, 그럼, 안녕.